네, 안녕하십니까. 얕지만 넓은 지식을 추구하는
덕후들을 위한 채널, 저는 조니입니다.
엑따&죠니의 전 엑따고요. 네, 마블 어벤져스 크리스탈 다이나믹스가 제작을 하고 스퀘어 에닉스가 퍼블리싱한 게임이죠.
네.
플스판은 구월 사일, 피씨판은 구월 오일에 발매되었습니다.
음, 조금 일찍 하시지 않았나요? 이번에?
네, 팔만 원짜리 디럭스 에디션을 사면은 칠십이 시간 먼저 플레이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laughs> 딱히 뭐, 뭘 주는지 모르겠는데 한 이만 원 내고 두 시간 일찍 하는 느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스킨도 주긴 하는데 딱히, 딱히 체감이 되는 것도 아니고 게임 내에 더 예쁜 걸 더 얻을 수도 있어서.
<laughs> 네. 네, 저는 플스판으로 그냥 예약 구매를 했는데 예약 특전으로 핀 배지 세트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저는 당일날 구월 사일 일곱 시쯤 수령을 해서 플레이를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밖에 못했네요. 엔딩을 아직 못 봤습니다.
네, 딱 저는 지금 스무 시간 정도 했네요. 엄청 빨리 하는 사람들은 싱글 한 여덟 시간 내로 밀 수 있다고 하고, 저는 한 열두 시간 정도 싱글 플레이 한 것 같습니다. 싱글 플레이 어떠셨습니까?
어, 일단은 흥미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엔딩은 아직 못 봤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그 인휴먼이랑 기존에 있는 어벤져스 영웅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엮어서 스토리 자체는 좀 흥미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저는 뭐 so so한 싱글 플레이 스토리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섯 가지의 영웅들이 있는데, 어, 생각보다 플레이 스타일이 정말 다릅니다. 어떤 캐릭터가 제일 재밌었나요?
의외로 이게 좀 문제점으로 많이 지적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위도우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블랙 위도우가 굉장히 스피디합니다. 이 게임이 액션이 느릿느릿하다, 그리고 타격감이 부족하다 그러는데, 아, 블랙 위도우가 이 의견에 대한 정면적인 반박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아캄 시리즈라든가 스파이더맨 시리즈처럼 그렇게 좀 강한 인간의 스피디한 액션 같은 거를 블랙 위도우 잘 보여주는데 오히려 다른 진짜 슈퍼파워를 가지고 있는 슈퍼히어로들이 조금 아, 생각보다 약하고 그 인간보다도 더 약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자주 보여줘서 그런 게 좀 아쉽지 않나 싶네요.
제일 별로였던 캐릭터는 뭐였나요, 그러면?
조작이 익숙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공중기동이 있는 캐릭터들 있잖아요. 토르라던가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아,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자유롭게 날아다니면서 싸우는 게 제 조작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캐릭터들이 그런 식으로 설계가 돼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그렇게 공중기동이 있는 캐릭터들은 별로더라고요.
아, 이건 제가 어느 정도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게, 저는 이제 패드로 했다가 키보드 마우스로 했다가 막 그랬거든요. 전 피씨판으로 했으니까.
네네.
아이언맨이랑 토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아이언맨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마우스로 하면은 굉장히 쉬워집니다.
아,
그래서 공중 기동했다가 다시 땅에 내려서 때렸다가 오브젝트 먹을 때 빠른 기동성 이용해갖고 오브젝트 빠르게 먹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지고 약간 그런 소방수 같은 캐릭터거든요.
음,
월드 오브 탱크 약간 미디움 탱크 같은 느낌. 그래서 아이언맨 같은 건 키보드 마우스로 하면 좀 재밌게 즐길 수가 있어서 전 지금 아이언맨 위주로 플레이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게임 재밌는 게 피씨판도 impulse trigger가 적용이 됩니다.
어, 그래요.
콘솔에서 느낄 수 있었던 그 패드의 그 느낌을 피씨판으로도 아주 편하게 느낄 수가 있어서
어, 근데 저는 또 이번에 플스로 사서 impulse trigger의 그 맛을 또 못 봤네요. 이게 또 기종별로 이게 차이가 있네요.
그 사소한 거에도 좀 진동을 많이 부여해주지 않았나요, 이 게임?
네, 진동이 거의 뭐 의자를 잠깐 끈다던가 밖에 이런 기상 상태에 따라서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분다던가 그런 것도 다 진동으로 표현을 해놔서 그런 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게임이 뭐 타격감이 부족하다, 스피디함이 부족하다 뭐 비판을 받는데 그건 아마 지켜보는 사람들의 입장일 거고, 패드의 진동 덕분에 그걸 느끼기 힘들게 딱 설계를 좀 잘해놓은 것 같아요.
음,
버그나 최적화 문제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문제고요.
네.
플스판 어땠습니까?
근데 지금 제가 플스판은 어제 설치를 해보니까 벌써 일 점 영오 버전까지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근데 다 하고 플레이를 했는데 피씨판에서 처음에 베타 때 봤던 것처럼 그렇게 엄청나게 프레임 드랍이 있는 거는 제가 겪지는 못했고, 근데 확실히 로딩 전후, 로딩이 들어가는 구간 바로 저-, 직전에 뚝뚝 끊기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는 플스판에서도 여전히 있더라고요. 제가 플레이 영상 녹화를 하나 해놨는데 요거 보시면은 fatality 액션을 할 때 잠깐 슬로우가 되는 게 그게 계속 지속으로 연장이 돼서 전체 구간을 슬로우로 플레이했던 자료 화면이 요거입니다.
아,
요거 이런 현상이 있었어요.
아, 세상에. 어, 난 이런 버그인지도 몰랐네.
아, 네. 그래서 요런 자잘한 버그들은 앞으로 좀 픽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피씨판은 좀 더 평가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땠나요?
피씨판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거의 모든 버그를 다 체험을 했습니다. 프레임 드랍, 서버 lag, freezing, 뭐 튕김, 아까 말씀드렸던 자막 두 번 출력, 갑자기 자막에 영어 자막 뜨는 거, 이거 스크립트 오류겠죠? 오디오가 먹먹해진다던가 뭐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 외에 지금 일 점 오 패치 전에는 헐크가 그 바위 던지잖아요, 원거리 공격에.
네네.
바위가 던지기 전에 미리 터진대요.
어,
아니면 이제 멀티플레이에서 맵에 도착을 하면은 끝없이 추락하는 그 버그 있잖아요.
아, 네.
다른 게임들에 있는 그 버그도 굉장히 심했다고 하고요. 하여튼 버그 관련해서는 거의 유료 알파 테스트를 한 게 아닌가, 베타 테스트라고도 부르기 좀 아까울 것 같아요.
네.
이게 정말 풀 프라이스 주고 정발로 발매된 얼리 액세스가 아니라 full price triple A 게임이 맞는가라고 정말 쓴소리 해주고 싶네요.
네. 일단 이런 게임의 만듦새를 봤을 때 지금 시점에서는 확실히 좀 그 풀 프라이스 수준에 못 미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이 정말 미묘한 게 제가 라이브 했을 때도 얘기를 했었는데 하다가 개 같은 점이 보여요. 짜증이 나요.
음,
아쉬운 점들이 계속 보여요. 그래서 아, 이 게임 못 해먹겠다 싶으면은 뽕을 채워주거나 재미를 주는 요소들이 확실히 또 눈에 보여요.
음, 마블 팬들이랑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들의 니즈를 조금 어떻게든 아 요렇게 충족을 시켜줘야겠다라고 노력한 부분이 정확히 보이긴 보여요.
네.
근데 다른 많은 단점들 때문에 <laughs> 그게 좀 묻히는 경향이 있지 않나 싶네요.
예, 그래서 제 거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이 게임 괜찮은데? 추천할 만 합니다 하고선 그 다음에 거짓말과도 같이 뭐 무슨 버그라던가 렉 같은 게 생겨요. 그래서 아, 씨발 같네, 못 해먹겠네 그러다가 그러다가 또 괜찮은 요소들이 쓱쓱 보여요. 그 계속 이게 계속 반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확실히 저평가 될 만한 게임은 아닌데 게임으로서 기본기는 확실히 떨어진다.
음,
게임으로서 지켜줘야 되는 기본적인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안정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것들, 이러한 것들이 좀 모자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멀티플레이도 한 네 시간 정도 했는데 일단 에이아이가 진짜 빡대가리예요. 에이아이는 그냥 나 부활시켜주고 그 몬스터라고 하나요? 그 몬스터 잡는 거에 혈안이 돼 있는 그 사륙 머신들이에요.
<laughs> 아,
에이아이가 빡대가리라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것도 사람이랑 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아, 난이도 올려서 멀티플레이하면 이 게임 재밌겠다. 그리고 이 게임이 좀 아쉬운 게 멀티플레이 위주 게임이잖아요. 빠른 대전 찾기가 없습니다. 무작위 찾기.
아, 루- 음. 그렇게 되면은 그거죠. 좋은 아이템이 나오고 빠르게 깰 수 있는 그런 것만 사람들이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사람들이 매칭되기가 힘들어요, 서로. 물론 아직 서비스 초반이라서 멀티한 사람이 많이 없겠죠. 그렇긴 한데 멀티 위주 게임인데 이런 기본기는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요소가 각 영웅마다 있습니다.
음,
그 이 업그레이드 요소에 따라서 나는 원거리 특화야, 나는 근거리 특화야 이렇게 그걸 정할 수가 있어요. 약간
어, 아이템 보면은 그런 세트 효과 같은 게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아이템마다 패시브가 달라서 원거리나 치명타에 더 강화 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 이거 약간 히오스 같은 느낌도 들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어, 멀티플레이만 본다면 더 디비전이랑 앤썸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음.
그래서 버그라던가 아쉬운 면들 포함해서는 앤썸에 좀 가까운 게임인데,
네, 저도 디비전 같은 느낌이거나 아니면 오히려 이 게임은 좀 디아블로에 가까운 그런 류가 아닌가 싶은데,
네, 맞습니다. 하여튼 이 게임만의 아이덴티티는 있고 앞으로의 업데이트라던가 컨텐츠의 다양성이 좌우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했던 맵 계속 반복하고 친구들이랑 하면 일단 재밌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로 봐왔던, 트레일러로 봐왔던 그 타격감이 부족하다, 이런 걱정은 좀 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우선 게임 자체가 대단히 불안정하다. 온갖 종류의 버그와 렉이 산재해 있다. 이거 약간 아캄버스와 앤썸이 떠오른다. 로, 그 로딩도 좀 있고요. 육만 사천 원짜리 게임이지만 일단은 육만 사천 원짜리 게임이 맞는가? 전 아니라고 봅니다. 조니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얼리 액세스 게임들의 가격이 적당할 것 같은데 정확한 엑조 스코어는 저희가 스포일러 리뷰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저희 마블 어벤져스 첫인상과 간단한 가이드를 저희가 드렸고요. 저희가 다음 주 주말 중에 스포일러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스포일러라고 뭐랄까 스포일러?
그, <laughs> 스포일러라기보다는 예, 숨김없는 저희의 감상을 말해주는 <laughs> 리뷰가 되지 않을까?
뭔가 애매한 게임이라서 어쨌건 좀 긴 분량, 예,
<laughs>
디테일한 리뷰로 다음 주 주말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전 엑따였고요.
저는 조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